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마이티 선샤인의 출발이 조금 늦었고 안쪽 삼 번 다이아 파워캣 좋은 출발, 바깥쪽 오 번 신의 한수와 구 번 빅스고가 이, 삼 위로 따라붙고 안쪽을 파고드는 이 번 드림스피드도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도약합니다. 삼 번 다이아 파워캣이 단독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마신 넘게 달아나 있는 삼 번 다이아 파워캣과 바깥쪽 좁혀 나오는 구 번 빅스고가 바깥쪽에서 이 위권, 오 번 신의 한수가 한가운데 삼 위권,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와 함께 가세합니다. 선두권 네 마리의 말들 격차 크지 않고 오 위권 바짝 따라붙는 십일 번 콜조이가 외곽에서 오 위로 등장해 있습니다. 뒷선에는 십 번 영광의 미소와 안쪽에 이 번 드림스피드, 격차가 속속 좁혀지는 가운데 삼 번 다이아 파워캣이 아직까지 사분의 삼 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습니다. 바깥쪽 반마신차까지 좁혀 나오는 구 번 빅스고와 한가운데 오 번 신의 한수까지 세 마리 여전히 앞선 채로 사 코너 선후의 직선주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다이아 파워캣 송재철 기수, 바깥쪽 구 번 빅스고 오수철 기수, 한가운데 오 번 신의 한수 김태희 기수, 안쪽에는 이 번 드림스피드 정정희 기수의 걸음도 매섭습니다. 바깥쪽에 구 번 빅스고와 안쪽에 삼 번 다이아 파워캣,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까지 선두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구 번 빅스고가 서서히 선두로 부상하는 듯 구 번 빅스고 오수철 기수와 함께 선두로 부상해 있고 이, 삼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오 번 신의 한수와 안쪽 삼 번 다이아 파워캣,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입니다. 구 번 빅스고 단독 선두 지켜냅니다. 구 번 삼 번 두 마리 앞섰고 삼 위권 접전에는 오 번 신의 한수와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 접전을 펼쳐냈습니다.